안녕하세요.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지금 목소리 좀 이상한데 이해해 주시고, 지금 제가 디아블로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도 안 올렸었는데 지금 패치 후에 <clears throat> 비약 버그도 패치되고 했죠. 근데 소용돌이 먼지바바를 많이 하시는데 물론 스피드 파밍엔 좋아요. 근데 보스 딜이 굉장히 약하거든요. 현재 나와 있는 모든 빌드 중에 보스 딜이 제일 좋은 게 도려내기 출혈 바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사 같은 경우, 화염탄 법사 같은 경우에는 쫄을 터트려 가지고 터지는 딜로 잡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화염구 마부 해가지고 화염구 마부 하면은 쫄이 터지면서 딜 들어가는데 그게 약간 버그가 있나봐요. 그냥 단순히 화염구에 딜 50%만 들어가야 되는데 막 피가 엄청 까이더라고요, 보스딜이. 근데 그거 제외하면은 현재는 비약 버그 패치된 후로 도려내기 출혈 바바가 딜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도려내기 출혈 바바에다가 먼지돌풍을 접합해 시켜가지고 세팅을 했어요. 먼지돌풍이 소용돌이만, 굳이 소용돌이를 쓸 필요 없거든요. 먼지 위상이 세 개가 있잖아요. 그 중에 소용돌이 위상이 딜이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보스 딜에는 아예 별로 도움이 거의 안 되고, <clears throat> 요거 있죠, 매서운 바람. 요거하고 이 흉악한 얘네가 오히려 좋아요. 물론 이제 소용돌이까지 하면은, 아니, 소용돌이까지 하면은 먼지 자체 딜이 당연히 세지겠죠. 근데 소용돌이 먼지가 빠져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도려내기 세팅을 하는 게 보스 딜이 훨씬 세요. 훨씬. 제가 지금 저는 이거 목걸이도 별로고 명품화가 다 9단, 7단 다 9단이에요. 그래서 무기도 10단, 9단, 9단, 10단. 그래서 템이 별론데 이 상태에서도 파열이 30억씩 나오거든요. 최대 본게 30억인데 일단은 파열 한방 찍고 공속을 받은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출혈 딜이 1억 한 3천만까지 나오거든요. 파열을 일단 찍고 공속을 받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출혈 딜, 틱당 1억 2천만까지 나와야 되는데 8천만, 9천만 밖에 안 나오네. 자, 이렇게 찍으면 지금 15억 나오죠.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1억 2천만까지 나오죠. 1억 3천만. 이 상태에서 파열을 넣으면 23억 떴는데, 이게 뭐 아다리가 잘 맞으면은 30억 정도까지 나와요. 제 현재 상태에서 뭐 비약 같은 거 없이. 근데 그 King pig님이라고 그 도려출혈 바바를 열심히 하시는 분 계세요. 그분이 거의 원조인데 지금 그분이 거의 1위죠. 1위인데 그분 세팅으로는 뭐 파열 딜이 1000억도 나오더라고요. 굉장히 높죠. 그래서 일단은 현재 보스 딜이 제일 좋은 거는 도려내기 출혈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 쇠사슬을 안 쓰고 돌진을 써가지고 광폭화 유지를 쉽게 하고, 광폭화를 보스전에서 무한 광폭화를 하고, 그 다음에 광전사의 진노도 필요 없어요. 광전사의 진노가 uptime이 워낙 짧아가지고 광전사의 진노가 5초밖에 안 돼요. 기본 기술을 쓰면은 광폭화가 부여가 된다고 하는데 이 분노를 소모해야만 추가 피해가 증가해요. 이게. 그래서 이거 전혀 쓸 필요 없고요. 돌진을 써가지고 돌진이랑 요거 전투의 열성 3개 찍어주고 돌진으로 이제 광폭화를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는 게 훨씬 좋고요. 보스전에서. 그 다음에 도려내기 파열이 보스딜이 워낙 세기 때문에 이거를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이 소용돌이를 안 써도 먼지가 많이 나와요. 지금 보시다시피 먼지가 많이 나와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외침만 외쳐도 먼지가 많이 나오거든요. 돌풍이. 매핑할 땐 더 많이 나와요. 매핑할 땐 그 많은 몬스터들을 때리기 때문에 그 먼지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굳이 소용돌이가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저는 현재 파열이 30억 정도 나온다. 근데 최상급으로 잘 맞추면 1000억까지도 나오는 거를 영상에서 봤고요. 물론 담금질하고 위상이 조금 손해보기 때문에 그 최상급 도려내기 파열 딜은 안 나와요. 왜냐면 이 도려내기 지속시간을 여기서 담금질 하잖아요. 근데 저는 원래는 이제 4개의 무기에서 다 해야 돼요. 근데 여기 하나는 먼지돌풍 2번 시전될 확률, 그 다음에 여기는 먼지돌풍 크기 요렇게 해줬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나머지 2개는 도려내기 지속시간을 해줬고요. 전부 다 도려내기 지속시간을 해주면 도려내기 출혈이 19초까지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파열 딜이 더 세질 수 있는데, 그렇게 하려면 이제 악독한 파열까지 위상을 박아줘야 돼요. 근데 저는 악독한 파열 위상 안 쓰고 N의 축복으로 최대한 많은 스킬들을 우겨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우리는 이제 초고단을 기록갱신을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101단, 111단 이런 데를 그냥 빠르게 도는 게 니스아이언 파밍에는 이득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칠흑의 돌도 마찬가지고 파밍을 최대한 100단 이상에서 제일 낮은 단계, 그러니까 101단 아니면 111단 이런 데서 빨리빨리 도는 게 좀 이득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를 돌려면 순수 도려내기 세팅보다는 이렇게 먼지 세팅을 해주면 좀 더 빠르고 쾌적하게 돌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101단만 그냥 간단하게 돌아보고 세팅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아직까지는 뭐 아무도 하지 않는 세팅인데, 보통 이제 먼지돌풍 하면은 소용돌이 먼지돌풍을 생각하잖아요. 뭐 이중타격 먼지돌풍 하는 사람도 가끔 있어요. 근데 아예 그 두 개 하나도 안 쓰고 먼지돌풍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보스딜 좋은 도려내기에다가 먼지돌풍을 접합을 해봤는데 굉장히 할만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이게 외침이랑 얘네들 쿨타임이 계속 돌아오는 거는 하로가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먼지돌풍, 아니 소용돌이 없어도 먼지 많이 나오죠. 소용돌이 없어도 먼지가 많이 나와요.
<clears throat> 파열을 박으면은, 출혈적에게 파열을 박으면은 그 피를 뿜는 상처 효과 때문에 주변 적들에게 폭발이 일어나면서 다 출혈이 걸리거든요. 그러면 하로가스 그 쿨감 그게 적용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외침 같은 거 쿨타임이 빨리빨리 돌아오는 거고요. 그래서 외침 쿨타임이 빨리 돌아오면 뭐가 좋냐? 당연히 외침 효과를 보니까 좋고, 그 다음에 매서운 바람 위상으로 그 먼지 돌풍이 많이 나오죠. 그러면 이제 매핑할 때 잡몹들한테 딜이 잘 들어가는 거고요. 보스방 들어가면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가서 이쪽에 저장, 부활 장소 저장해주고 이렇게 가고요. 보스전은 뭐 별거 없어요. 그 돌진 그 광폭화 끝나기 전에 박아주는 것만 신경 쓰면 돼요. 이렇게 보스전은 이렇게 되고요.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높은 단계, 뭐 121단 이 정도까지 가도 보스전이 워낙 쉬워요. 이 도려 파열은 보스 딜이 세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리고 자, 아이템은 샤코는 당연히 있어야죠. 샤코 기본이고, 그 다음에 하로가스 요걸로 출혈을 걸 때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막 감소하기 때문에 몹을 많이 모으면 많이 모을수록 이 외침하고 파열, 그 다음에 요거 철갑피부 쿨타임이 계속 돌아옵니다. 장갑은 극확, 극피, 그 다음에 여기서 모저를 챙겼는데 바지에서 모저를 챙길 수 있으면 모저, 방어도, 도려내기 요렇게 챙길 수 있으면 제일 좋고요. 그러면 장갑에서 모저 대신에 공속을 챙길 수 있겠죠. 아니면 취약 피해 이런 거 챙길 수 있고. 근데 극확은 꼭 있어야 돼요. 극확은 장갑, 목걸이, 반지 두 쪽 전부 다 극확 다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제 모저가 맞춰져야 되는데 요거를 명품화를 잘 시키면, 아니면 affix, 모저 affix를 산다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챙기면 저항이 맞춰지거든요. 저는 아직 명품화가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극대화 피해 말고 모저에 명품화가 붙어야 돼요. 아니면 바지에다 그렇게 붙이던가, 바지에 도려내기도 붙여야 되고 하니까 엔간하면은 뭐 장갑에서 챙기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담금질은 극대화 피해나 취약 피해 다 붙여주고, 도적으로 해가지고 붙여주고, 강철 소나기 저거는 실패한 거예요. 잘못 붙인 거고, 바지도 미친 존재감 붙여주고, 그 다음에 뇌진탕 말고 속세의 행운으로 붙여주시고, 신발은 N의 축복을 쓰고요. 근피감, 제일 마지막 줄 근피감이 제일 중요하고, N의 축복을 사용하면 이 파열이 쿨일 때 확률적으로 랜덤으로 외침이나 이거 철갑 피부, 파열 셋 중에 하나 나가는데, 아니, 넷 중에 하나 나가는데 파열도 나가요. 파열도 모션은 안 나오지만 파열도 나가거든요. 그러면 공속 40% 이 증가 보너스가 중첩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쓸만하고, 외침을 외쳐주면 그만큼 먼지 돌풍도 많이 나가니까 매핑에서 좀 더 이득을 볼 수 있고요. 보통 이제 순수한 도려 빌드에서는 전설 신발을 써가지고 분주 위상을 달죠. 분주 위상. 그 다음에 여기 무기는 월출을 달아주고요. 월출, 힘 생명력에 취피 아니면 극피인데, 저는 취피로 세팅을 해볼 생각이에요. 그 King pig님처럼 취피 세팅을 한번 해볼까 싶어요. 물론 이제 극피랑 취피를 어느 정도 균형 있게 맞춰야 되는데, 저는 지금 극피 쪽에 좀 치우쳐져 있어가지고 극피가 높고 취피는 좀 낮아요. 그래서 취피로 조금 바꿔볼 생각입니다. 요런 옵션을. <clears throat> 한손 무기에는 이제 광폭한 찍기, 이거를 해줘야 광폭화 상태에서 먼지돌풍 딜이 출혈로 들어가기 때문에, 물론 순수한 도려 빌드에선 이 위상 필요 없어요. 광폭화 필요 없는데, 이 먼지돌풍까지 같이 얹으려면 요걸 해주면 좀 더 편합니다. 그리고 흉악한에서 이 도려를 쓰면 분노가 생성되기 때문에 이 흉악한이 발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무기, 양손 무기 하나는 검의 달인 해가지고 40% 딜 증가 효과 보고요. 목걸이는 적응. 그 다음에 목걸이 옵션은 극확에다가 묵직한 손, 뼈가르기, 이렇게 세 개가 베스트고요. 구하기 힘들더라고요. 미친 존재감에다가 이제 광폭화 상태일 때 피해 증가인데, 요거 광폭화 상태일 때 피해는 두 군데만 챙기면 돼요. 장갑, 목걸이, 반지 두 개, 한손 무기 두 개 중에서 딱 두 군데만 챙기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목걸이랑 반지에서 챙겼어요. 반지는 공속 극확, 극피 아니면 취피. 공속 극확은 꼭 들어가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난투재감까지 챙겨주고, 이렇게 하면 난투재감까지 챙기면 돌진이랑 이거 왜 전장의 함성 두 개가 다 쿨이 줄어들기 때문에 좀 도움이 되죠.
그리고 위상하고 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매서운 바람, 담대한 족장, 이렇게 해서 먼지돌풍에 관련된 거는 2개고요. 광폭한 찍기가 하나, 그리고 담금질 2군데, 이렇게 손해를 보죠. 순수 도려 빌드에 비해서는. 하지만 그래도 보스딜 충분히 쓸만합니다. 이렇게 위상이랑 요정도 빠져도 별로 지장이 없을 만큼 도려 출혈딜이 워낙 보스딜이 세가지고, 이렇게 위상 3개 빠지고 담금질 2개가 빠져도 제 세팅이 지금 담금질이 12단이 다 안 됐는데도 30억씩 나오잖아요. 세팅 잘 되면, 잘 되신 분은 100억은 그냥 우습게 나올 거예요. 그리고 방어도는 이게 캡이 안 되는데, 요거 방어도 이 바지에 있잖아요. 요거 명품화를 다 하면 방어도 캡도 맞춰집니다. 그래도 안 맞춰지면 정복자에서도 찍을 수 있으니까. <clears throat> 정복자는 잠깐만, 스킬 트리 말씀, 스킬 트리 요거 도려내기 이렇게 다 찍고, 요거 2개 도려내기로 분노가 많이 생겨가지고 흉악한 위상 소용 먼지 돌풍이 더 많이 생겨요. 그 다음에 여기 3개 3개 필수고요. 철갑 피부, 여기는 이거 도전의 외침은 요거까지만, 강화된까지만. 전장의 함성은 이렇게 강력한. 그 다음에 이거 3개, 요거 하나, 돌진, 힘의 돌진까지 하나씩. 요거 전투의 열성 3개 꼭 찍어줘야 되고요. 그래야 광폭화 무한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보스전에서. 사투장 싸움꾼의 학살 일격, 파열, 요거 전사의 파열까지 하나씩. 그 다음에 요거 뼈가르기 3개, 역공 3개, 요것도 남아서 하나 찍었어요. 묵직한 손 3개. 요거 뇌진탕 이거 담금질 실패한 거예요. 이거 바지 담금질 실패해서 그래요. 피를 뿜는 상처, 요거 때문에 극대화 피해를 많이 챙기는 건데, 극대화 피해가 이제 더블 디핑으로 들어가거든요. 두 번 적용이 돼요. 근데 취약 피해도 두 번 적용이 됩니다. 이 정복자 보드에서 과다출혈 노드에 두 번 적용이 되기 때문에 취약 피해 위주로 챙겨도 딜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King pig님은 취약 피해 위주로 챙겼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좀 해볼 생각이고, <clears throat> 정복자 보드는 로베 보드를 좀 많이 따라했고요. 거의 다 비슷하게 했고, 문양만 좀 바뀌었어요. 문양. 방어도 부족하면은 요런 거, 여기에 있는 거 요런 거 하나 빼고, 뭐 요런 거 하나 빼고 해가지고 여기다 2개 박으면 돼요.
<coughs> 그 다음에 첫 번째 이거 전쟁 인도자에다가 작전사령관 넣어주고요. 그래서 모든 저항 보너스 받고요. 여기는 도륙에다가 돌개바람 해주고, 이쪽으로 내려가면 여기 뼈파괴자 노드 그 보드에다가 진노 해서 극대화 피해, 그 다음에 과다출혈 이렇게 하고, 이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서 학살 노드에다가 이거 울화 넣어가지고 광폭화 상태일 때 피해 증가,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피해 분노 노드에다가 집행자 해가지고 미늘창 사용 시 피해 증가, 요렇게 이제 보드를 쓰면 되고요. 문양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문양 6개 쓰네요. 6개 이렇게 해주고, 아이템이랑 다 말씀드렸죠. 보석을 피통을 쭉 맞춰도 되는데 피통이 사실 5만 넘어가면 뭐 거기서 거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석 2개 빼가지고 힘 보석을 박아줄까 싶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취약 보석을 4개 받고 이거 극피 2개 박았는데, 보석은 극피가 수치가 5% 높잖아요. 극피 수치가. 그래서 보석은 전부 다 극피로 받고, 무기 옵션을 극피를 취피로 바꿔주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일단은 이게 뭐 보스 딜이 제일 좋은 빌드, 뭐 파밍이 제일 빠른 빌드 이런 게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현존하는 빌드 중에서 보스 딜이 제일 좋은 세팅은 이 도려내기 파열 빌드가 맞고요. 그거를 이제 세팅을 하면서 거기다가 이제 저단에서 매핑 조금이라도 편하게 빠르게 하려고 먼지 돌풍을 같이 접합을 해서 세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세팅은 저는 해보니까 여러 가지를 이제 바꿔가면서 해보니까 제일 올라운드로 무난한 빌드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기동성도 좋고요. 돌진 때문에. 그 다음에 몹들 몰이도 은근히 돼가지고 좀 시원시원하고 재밌어요. 이 돌진이나 도약이 재밌어요. 되게. 도약을 써도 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도약 말씀드렸나? 이거 도약을 쓰려면 위상 하나를, 반지 둘 중에 하나를 거인의 발걸음 위상을 써야 돼요. 그래서 위상 하나 손해봅니다. 도약을 쓰면. 그래서 돌진을 쓰는 거예요. 어쨌든 도약이나 돌진 둘 중에 하나를 쓰면 워낙 재밌어져요, 게임이. 그래서 요 세팅이 올라운드로 굉장히 좋은 세팅이라고 생각돼서 이렇게 소개를 드린 거고요. 뭐 제가 템을 완벽하게 맞춘 상태에서 소개를 드린 게 아니라서 최상의 퍼포먼스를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이 세팅이 보스 딜은 보스 딜대로 잡고, 그 다음에 편하고 기동성, 그 다음에 저단에서 빠르게 파밍하는 거, 이런 모든 게 이제 올라운드로 굉장히 제일 균형이 잡혀 있다고 생각돼가지고 소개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제가 <clears throat> 지금 감기가 심해가지고 목소리가 이상하니까 감안하시고 댓글로 뭐 말씀하고 싶으신 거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세요.